자, 그러면 에이태킴스 가서 이게 추적이 안 됩니다라는 보고는 하셨습니까?
보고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
안 하셨습니까?
그건 아마 추후에 보고된 것으로 제가 기억합니다.
나중에 언론 보도 난 다음에, 언론 보도 난 다음에.
예. 예, 예. 언론 보도 다음인지 그건 제가 기억을 못 하겠는데 나중에 보고된 겁니다. 바로 실시간 때 보고된 건 아닙니다.
이게 지금 그 전에 낙탄 사고가 나가지고 대통령께서 밤중에 주무시다 일어나가지고 그런 지시까지 했는데 나중에 저기 미사일 추적 안 되는 건 나중에 또 보고하셨다. 통수권자에게. 지금 현지에서 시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는데 큰일입니다.
아니, 에이태킴스
이거 어떡합니까? 예, 질의하겠습니다. 아까 장관님 <clears throat> 다시 보고라인 얘기로 들어가는데 작전본부장이 국방비서관하고 위기관리센터에 보고한 걸로 안다.
작전 부장. 예.
작전부장이 그 확인까지 하셨어요? 작전본부장이 국감 때 나와가지고 저는 모른다 그랬어요. 작전부장의 합참 작전부장이 직속상관이 합참 작전본부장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작전본부장이 모르는 일이 가능해요? 그 작전본부장이 제가 알기로 과거에 작전부장도 해본 사람이고 청와대 근무도 해본 사람이에요. 위기관리센터장도 해봤고 그 시스템을 다 아는 사람인데 작전본부장은 몰랐다고 답변했어요.
예. 제가
합참 의장만 나중에 보고가 있었다고 정정했어요. 이걸 지금 믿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예? 작전본부장이 모르는 게 가능합니까? 작전부장이 보고한 사실을?
그 작전본부장이,
제 질문은 이겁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보고하고 대통령의 지시사항이 있다고 하셨어요. 누가 수명해가지고 어떤 계통으로 전파했습니까? 몇 시에? 대통령 지시사항은 군의 대통령 지시사항이라고 명시돼서 즉시 전파가 되는 거잖아요.
예, 다음 날 제가 직접 수명했습니다.
예, 어떻게? 누가 수명해가지고 누가 전파했어요? 예. 누구로부터?
대통령, 예, 그렇습니다.
대통령님으로부터? 그 보고드린 다음 날, 그러니까 사고 난 다음 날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아침 시간, 아침 이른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7시, 7 조금 전에 제가 전화로,
보고는 새벽에 바로 했다고 그랬어요.
그 직후에 전화로 받았습니다.
보고는 새벽에 바로 했다 그랬어요, 아까.
예, 예.
근데 대통령한테 수명하신 건 다음 날 아침에 장관이 직접 받으셨다.
그게 같은 시간입니다.
예?
야간에 상황이 있었고, 다음날 새벽에 보고되고 그날 지침을 받은 겁니다.
예. 새벽에 보고하고 새벽에 바로 지침을 받았습니까? 새벽에 보고하고 다음날 아침에 받았습니까? 아침에 보고하고 아침에 받았습니까? 정확히 하십시오.
사고가 3시, 그러니까 밤 11시 27분 이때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리고
그 바로 올라가잖아요. 그거는 실시간으로 거의 보고가.
올라가는데 상황계통에서 보고가 되었고, 그래서 아침에 제가 6시 45분경에 전화로 통화를 하고 지침을 받았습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보고 개통은 작전부장을 통해서 바로 올라간 거잖아요.
예, 지침을 받고,
그날 밤에. 밤 11시, 12시 사이에. 그렇죠?
그 시간은 언제 전파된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낙탄사고 나서 바로 올라가야지.
예.
그게 그럼 시간을 끌었습니까? 7시간, 8시간 동안?
근데 그 비정상 낙탄 그것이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것은 긴급 보고가 있고 보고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에이태킴스 가서 이게 추적이 안 됩니다라는 보고는 하셨습니까? 안 하셨습니까?
그건 아마 추후에 보고된 것으로 제가 기억합니다.
나중에 언론 보도 난 다음에, 언론 보도 난 다음에.
예. 예, 예. 언론 보도 다음인지 그건 제가 기억을 못 하겠는데 나중에 보고된 겁니다. 바로 실시간 때 보고된 건 아닙니다.
근데 이게 지금 그 전에 낙탄 사고가 나가지고 대통령께서 밤중에 주무시다 일어나가지고 그런 지시까지 했는데 나중에 저기 미사일 추적 안 되는 건 나중에 또 보고하셨다. 통수권자에게. 지금 현지에서 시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는데 큰일입니다.
아니, 에이태킴스 관련해서는 그게 시민들이 불안하고 하는 그런 관계는 전혀 아닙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그거 생각이시죠?
그건 아니요, 정상적으로 날아갔고요.
아니 우리가 미사일 쏘고서 추적을 못하는데 시민들은 그냥 안심하고 즐겨요 그거를?
아무튼 거의 절반까지는 정상으로 날아갔고 마지막 부분이 확인 안 된 것이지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네, 박형수 의원님.